랜선.
55분.
뭐 따로 연습 안 해도 되나?
아니,
아우,
아니.
리코딩? 아,
안녕하세요.
잠깐, 이게 여기
안녕. 거짓 안녕.
벌써 이렇게 해야 되나?
허진이 안녕.
아, 오늘 앉아서 해도 되겠다.
여기서 녹화되고 있는데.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응.
지금 이거 녹화 중이거든요.
혜지가
어, 여보 안녕. 들어왔어.
이거 녹화 중이라고요.
녹화 중이네. 자연스럽게 인사했습니다.
<laughs>
정말 귀엽다.
어머니 여기 왕관 다르셨네요?
지금 계속 녹화하고 있는데 좀 더 기다렸다가 시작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할래?
잠시 그러면 아직 시작을 안 했을까?
어, 그렇지.
앉아있는 그려봐.
거진이 안녕.
안녕하세요, 아버님.
여보, 내 목소리도 들려?
아버님도 여기 아, 들리지? 근데 한 사람씩 이렇게 바뀌네. 말하는 사람이 이렇게 창에 뜨나 보네.
응. 우리도 왕관 달까?
우리 식구들 여기서 인사 나누기 없기. <laughs> 지금 나중에 진이 돌 이거 영상 남는 건데 아주 그냥.
예. 진이.
이거 좀 남기고.
이거 녹화되고 있는 거야.
아직 근데 다 안 들어오셨나요?
우리 식구들 많이
제가 생각해도 코리안 타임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 더 기다려 볼게요. 아, 그 돌잡이 뭐 할 것 같은지 적어야 되니까 종이하고 펜을 들고 오세요.
종이하고
미리. 그래가지고 돌잡이 뭘 할 건지 적어서 이렇게 들고 있으면은 뽑을 거거든요.
<laughs> 알겠습니다.
오케이. 종이하고 펜 미리 준비하기.
네. <laughs> 아, 웃겨. 또 어떻게 이게 있다는 거야. 진짜 신기하다.
응, 먹어. 밥. 어. 어. 네.
아, 서영 사장님은 종이가 없어서 챗으로 한대요. 아, 이런 똑똑한 방법이 다 있네요. 좋아요. 이 줌에는 챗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챗으로 하셔도 됩니다. 종이 준비하시면 편하고요.
완전 게 뚝배실까 우리 진이.
아니 안녕.
다시 안녕 엄마.
엄마 안녕.
아니 안녕.
아니 뭐해? 응.
네, 일로 주세요.
아니, 안녕.
뭐가 이거 밀라노.
엄마 아직 방해하지 마세요. 녹화되고 있는 거다. 녹화되고 있다고요, 선생님.
돌잔치가.
아니, 아직 그렇게까지 인원이 안 많다 해.
진이.
이거 가만히 없으면 어쩌지?
나 여기 있어야 돼. 진아, 이거 가져가. 뭐야? 이제 시작할게요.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송이진 엄마 이혜지.
아빠 송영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이진이 돌잔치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잔치에 앞서서 돌잡이를 적을 종이와 펜을 준비해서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송이현 때 썼던 대본으로 하기 때문에 송이진이라고 해야 되는데 송이현이라고 해도 <laughs> 양해 부탁드립니다. 실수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아니,
네. 지금부터 이진이의 돌잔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사회를 보는 거라 많이 떨리고 부족하겠지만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라며 많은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국기에 대한 경례와 애국가 제창은 <laughs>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내빈 소개를 할 건데요. 소개를 하면 음소거 해제해서 인사 나눠주시면 됩니다. 우선 먼저 송이진 양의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다음으로는 외삼촌, 외숙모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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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송이진 양의 이모들 박서연, 박성은, 전미애 이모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지우 이모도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저희의 스폰서이신 황다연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음소거가 안 되시나 봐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예.
그러면 제가 축사를 미리 부탁드렸었는데요. 외할아버지이신 이근아 사장님께서 잠깐 축사해주세요. 나와주세요.
응, 한다.
갓나정이가 벌써 응? 아,
할아버지.
진이 할아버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갓나정이가 벌써 1년이 됐네요. 건강하고 이 무럭무럭하는 모습을 보니까 참 보기 좋습니다. 오늘 축하해주러 오신 여러분들 무궁한 발전 있으시길 감사합니다.
우리 노래 한 곡 할게요.
아, 노래 감사합니다. 노래 해주세요. 시작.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진이
니 곰은 너무 귀엽고 곰은 너무 예쁘고 아빠 곰은 너무 뚱뚱해 으쓱 으쓱 잘한다.
박수.
건강하고 예쁘게 커라.
감사합니다. 네, 아빠 곰 뚱뚱해 부르고 싶어가지고 부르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네, 다음으로는 박성은 이모 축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친한 이모 박성은입니다. <laughs> 송이진 첫 번째 생일 축하하고 앞으로도 건강하고 크게 아프면 절대 안 되고 <laughs> 이쁘게 잘 컸으면 좋겠어.
감사합니다. 아, 네. 그럼 더 많은 분들의 축사를 들어도 되지만 너무 길어지니까 다음으로 깜짝 행운 이벤트를 진행해볼까 해요. 이분 돌잔치네. 이분이 뭐 그렇네요. 깜짝 이벤트는 이진이 아빠를 이겨라입니다. 아빠와 가위바위보를 하셔가지고 이기신 분은 들고 계시고 가위바위보 지거나 비기시면 손을 내리시면 됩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손을 카메라에 보이게 하시면 됩니다. 네, 손을 들어주세요. 가위바위보. 네, 찌만 줄만 남기고 내려주세요. 네, 네, 다시 가위바위보. 빠만 빼고. 오, 와, 너무 잘한다. 빠만 들고 계시면 다 내려주세요. 가위바위보. 또 빠. 와, 빠 들고 있으신 분 전미 이모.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행운을 잡으신 전미 이모 짧게 축하의 멘트 해주세요.
자, 전부 다 하나 둘 하면 진아 생일 축하해 하자. 하나, 둘, 셋. 진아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열심히 다들 <laughs> 가위바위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으로 준비한 상은 장거리상입니다. 나 여기서 제일 멀리서 접속했다. 랜선인데 장거리상 의미 있나요?
나 아니야?
그러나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여기서 제일 멀리서 왔다. 손 들어주세요. 네, 외숙모 어디예요?
저요? 서울이요.
서울이라고요?
네.
아유, 서울 이길 사람 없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서울에서 접속하고 아주 장거리상 타가시는 우리 외숙모 축사 한마디 해주세요.
어, 진이 첫 돌을 <laughs> 너무 축하하고 지금처럼 엄마 아빠한테 예쁘고 잘 자라줘.
감사합니다. 네, 돌잡이에는 늘 있죠. 얘보다 어린 애기 <laughs> 최연소상.
진심인데.
네, 나 여기 최연소 있다. 손 들어주세요. 최연소, 나 최연소다.
어. 음.
없어요?
정원이.
아, 네, 정원이 또 미래가 받아가네요. 네, 제일 최연소상, 태어난 애기 중에 최연소상 정원이 축하드립니다.
박수.
아니야, 근데 태어난 애기 말고 뱃속에 있다도 가능해요. 뱃속에 있다 손 들어주세요. 없네요? <laughs>
정호진.
아유, 튕겼네요. 엄마 며느리 계속 추천하기 없고요. <laughs> 아이고, 지금 서버가 불안해서 튕기셨나봐요. 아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정원이만 선물 갑니다.
박수.
정원이 축하해.
감사합니다. 그렇지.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진행이 막 엄청 빨리 잘 되고 있죠? 네, 지금부터 돌잡이 할 건데요. 돌잡이를 하기 전에 메모지와 종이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 돌잡이 설명은 아빠가 해주세요.
아, 예. 어, 이번 돌잡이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번에 그 첫째와 똑같이 전통적인 방식으로 돌잡이를 준비했습니다. 예. 뭐 내가 설명은 따로 해야 되나? 예.
하세요.
아, 먼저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예.
네.
판사봉이 있습니다. 예. 판사봉은 훌륭한 법조인이 되어라 라는 말이죠. 예. 그거랑 활이 있습니다. 활. 예. 활은 운동선수가 되어라. 예. 운동선수가 되어라 말이고요. 예. 그 다음에 오색동실이 있습니다. 오색한지 다재다능한 손재주를 가져라 있고요. 붓이 있습니다. 우수한 인재가 되어라. 학문에 뛰어나라 라는 게 있고, 자, 청진기가 있습니다. 청진기 의료인이 되어라는 뜻이고요. 예.
왜 이래.
그리고 마패도 있습니다. 마패. 마패는 해당 관직, 좀 높은 관직에 올라라라는 뜻이고요.
청진기.
예. 엽전이 있습니다. 재물과 뭐 부유한 삶을 살아가라. 예. 이런 뜻이고, 마지막으로 해모임이 있습니다. 예. 애터미로 성공해라. 예. 이상입니다.
네. 다들 진이가 뭐 뽑을지 적어서 화면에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할머니.
잠시만요.
네네, 기다릴게요.
판사봉 어때? 요즘에 담는 거. 애기가.
돌잔치 하나 지가.
네.
네, 지금 진이의 할머니께서 출연해 주셨는데요. 할머니는 진이가 뭐 잡았으면 좋겠나요?
아이고, 여기 뭐 많네. 돈도 보이고. 아이고, 여, 의사 박사님. 아이고, 법관. 아, 돈 많은 사람이면 좋겠네.
<laughs> 네, 할머니는 돈을 잡으셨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laughs>
자기 하면서. 자, 진이 준비 다 되셨나요?
선택의 시간.
네.
네, 진아 이거 잡아볼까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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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찾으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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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직 안 잡았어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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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진아 진아.
저거 지금
아니, 만지기는 돈을 만지고 있어요, 여러분. 기다려보세요.
어이구.
얘 누구 머리야?
진아야.
어? 이걸 할까 저걸 할까? 어? 돈도 많고 의사도 되고.
아야야야야.
어이구.
마페 탈락.
이건 뭐고? 아, 예쁜 거 뭐 잡았다.
진짜 반사구.
잡은 거야?
아니, 아직 안 잡았어요, 여러분. 진이가 쪼는 맛을. <laughs> 자, 진아, 자, 자. 진아, 이거 잡아보자.
진아, 하나 가지세요.
뭐 할까?
무거워서 어떡해.
<laughs>
돈이 너무 많아.
음.
돈을 잡을랑 말랑 하고 있어.
<laughs>
너무 쉬워.
어이구.
진아, 잡아, 잡아.
잡았어요.
잡았나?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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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아요.
잡았어요.
진아 너무 좋은데?
<laughs> 어, 그래, 맞아. 돈 버는 게 조금 힘들긴 하지만. 그래, 어휴,
언제?
너무 무거워서 못 잡는데.
진아 무거워요? 자기 저 10,000원, 5만 원짜리 주세요.
자, 진아 뭐 잡을래요? 아이고,
뭐 잡을까?
뭐 잡을래요?
돌잡이 이렇게 쪼아서 하는 애기 있어요? <laughs> 진아도
어, 아이고, 아이고,
우와,
잡았습니다.
맞추신 분!
손들어, 손들어.
유후! 잘했어요!
아, 저 맞췄어요.
네네, 맞췄어요.
정답.
정답! 아, 이거 녹화되어 있긴 한데 본인이 맞췄다 그러면은 저한테 책 좀 주세요. <laughs> 이거 화면 조그만 해가지고 안 보이거든요. 축하드립니다. 와.
어디 갔노? 왜 안 보여?
역시 돌잡이가 제일 재밌는데 제일 오래 걸렸어요. <laughs> 네, 이제 이 하이라이트입니다. 생일 축하 노래 부르는 걸로 이제 마무리할까 하거든요.
우리 왜 이래?
꾀꼬리 같은 목소리 준비되셨으면 음소거 해제해 주시면 되고 지금 케이크를 가지러 갔습니다.
잠깐만. 생일 축하합니다 한번 하고.
이거 먹었어?
진아, 진아, 후. 자,
생일 축하 노래 부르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이렇게 비대면 줌으로 진행을 해봤는데 그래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가지고 그래도 진이 돌잔치 너무 멋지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상은 다 얘기했지만 제일 마지막으로 위한 리액션상 지우 언니네 집에 경희대 리액션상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약간 내시고.
이제 나.